Hi hi. Hi hi. 사 회 상영. 전 근데 상영하고 나서도 항상 본방사수를 합니다. 지금까지 다 했어요. 지난주 삼 회도 안무팀이랑 다 같이 보고, 집에서 자기 전에 어저께 삼 화 또 보고, 시청률은 다 제가 잡고 있죠. 저 그거 너무 재, 재밌던데, X-FILE. X-FILE도 재밌고, 그리고 좋은 게 방송 끝나고 나서 바로 클립 그 영상 올라오잖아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. 그거 보고 나서 나중에 딱 이어서 보게 되니까. 오늘도 재밌게 상영을 해보고 갑시다. 여러분! 날씨가 좋아요. 저 많이 부었어요. 어제 그, 그거 마셨어요. 자몽에. 그래서 부은 건데, 그, 그거가 셌어, 세요. 술 안 깼냐? <laughs> 저는 성수동 날라리여서 이렇게 걸어서 회사를 다닌답니다.